누구의 수제런가 맑고 고운 산.
안녕하십니까. 강남자TV 서울시의원 성중기입니다. 소강 상태를 보이던 코로나19가 다시 유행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덥고 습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전 국민이 마스크를 벗지 못하는 현실이 참으로 답답합니다. 우리의 일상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코로나19. 그런데 코로나19로 대기오염은 현격하게 줄어들었다니 참으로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중국 서부 지역에 밀집해 있는 공장 매연, 중국의 사막에서 발생한 황사, 국내 화력발전소와 공장 등에서 사용하는 화석연료, 자동차에서 배출되는 배기가스 등 참으로 다양한 곳에서 발생하고 있는 미세먼지와 오염물질 등은 어느새 일상생활에 깊숙이 침투해서 심각하고 치명적인 위험이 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와 대기오염으로부터 자유로운 곳. 오늘 강남자 성중기 TV는 미세먼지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한 곳, 365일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곳, 바로 청담역 미세먼지 프리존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하철 7호선이 지나는 청담역은 국내 무환승 철도역으로는 가장 많은 14개의 출입구를 가지고 있으며 대합실 등 지하 보행 구간이 660m 정도에 이릅니다. 일일 유동 인구는 4, 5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지하도, 지하철 역사 등은 밀폐된 공간에서 습도가 높은 공기가 정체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바깥보다 공기질이 좋지 않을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매일 수만 명이 오고 가는 지하철 역사 공간을 좀 더 쾌적하고 건강한 공간으로 만들 방법은 없을까? 청담역 미세먼지 프리존은 바로 그 고민에서부터 출발했습니다. 먼저 예산 확보가 시급했습니다. 2019년도에 19억 5천만 원의 서울시비를 확보하고 강남구청도 일부 구비를 보태면서 미세먼지 프리존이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우선 공기청정기 72대와 미세먼지 유입을 막는 공조기 5대를 설치하였습니다. 지하 3층 보행 통로는 숨, 뜰, 못, 볕 등 4개의 주제에 맞춰 정원으로 꾸몄습니다. 떡갈 고무나무, 아레카야자, 레몬, 라임 등 수많은 공기정화식물과 수경식물을 심어 청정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은은한 조명을 설치한 폭포, 나무와 숲을 형상화한 조형물, 다시 쉬어갈 수 있는 벤치와 아기자기한 포토존 등 시민들이 쉬고 즐길 수 있는 거리들을 고민하고 채워 넣었습니다. 참 1월 배치된 무인 스마트 도서관에서는 책을 빌려 조용히 독서를 할 수도 있습니다. 2020년에는 일부 미조성 구간 공사비 8억 원을 추가로 확보하였습니다. 이제 얼마 뒤면 청담역 지하 구간 전체가 미세먼지로부터 자유로운 청정구역이 될 것입니다. 청담역 미세먼지 프리존은 hot place가 되었습니다. 일부러 찾아와서 사진을 찍고 SNS에 올리는 분들도 계시고 산책 삼아 오고 가며 여유를 즐기시는 주민분들도 계십니다. 무엇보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청담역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호응이 매우 좋습니다. 미세먼지 90% 이상을 실시간으로 걸러내 항상 미세먼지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지하철 공간이라니 수백억 원을 들이고도 두어 번 만에 중단된 대중교통 요금 무료 정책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고 실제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미세먼지 정책이 아니겠습니까? 단순 지하도, 지하도 상가, 지하철역과 대합실 등 서울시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지하 보행 공간이 있습니다. 구간이 길고 유동인구가 많은 곳부터 순차적으로 미세먼지 프리존을 조성해 나간다면 도시인의 삶과 분리할 수 없는 지하 공간에 숨을 불어넣고 초록을 입히고 바람길을 내준다면 고되고 퍽퍽했던 하루를 잊고 조금은 더 좋아진 기분으로 퇴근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숨쉬는 곳자 불안한 시대에 미세먼지로부터 시민들을 보호하고 미세먼지와 결국 싸워 이기는 방법, 이제까지보다 더 치열하게 찾아보겠다는 약속과 함께 오늘 강남자 성중기 TV는 마치겠습니다. 큰 호흡으로 숨이 뻥 뚫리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에야 찾을 날 왔나 금강산을.